구십 초 안에 서로 다른 세 곳을 찾아보세요. 삼십 초 남았어요. 구십 초 안에 서로 다른 세 곳을 찾아보세요. 삼십 초 남았어요.
구십 초 안에 서로 다른 세 곳을 찾아보세요. 삼십 초 남았어요. 구십 초 안에 서로 다른 세 곳을 찾아보세요.
삼십 초 남았어요. 구십 초 안에 서로 다른 세 곳을 찾아보세요. 삼십 초 남았어요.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몇 개나 맞히셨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. 그럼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.